네, 플랜티넷 주주님들 반갑습니다. 돈이 되는 정보만 말해드리는 강수정이에요. 자, 오늘 이 플랜티넷 같은 경우에 이렇게 많이 좀 하락을 하면서 우리 구독자님들 많이 걱정하셨을 겁니다. 그래서 오늘 영상 정말 잘 클릭하셨고요. 지금이 기회입니다, 여러분들. 이렇게 손실 나셨던 분들, 잘리신 분들 기회니까 오늘 영상 꼭 집중해서 시청 부탁드리고요. 오늘 이 플랜티넷 앞으로의 주가 방향이 과연 어떻게 흘러갈 건지에 대해서 제가 깔끔하게 설명드리겠습니다. 어, 여러분들 본격적인 시청 전에 좋아요 한 번씩만 이제 부탁드리고 이제 시청해 주시길 바랄게요. 자, 이 플랜티넷 같은 경우에는요, 이제 단순한 이제 정책 테마를 넘어서서 에이아이 기술 접목과 그리고 실적 성장까지 겹쳐진 복합 재료를 가지고 있는 종목이에요. 어, 제가 이 이제 플랜티넷 기업 이슈라든지 뭐 이런 것들 상승 이슈는 이제 제가 뒤에서 영상 뒤에서 말씀드리고 먼저 차트부터 볼게요. 차트가 더 중요하니까. 자, 보시면요, 이제 월, 월봉으로 먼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보시면 지금 이제 오월선 그리고 시월선 좀 더 자세히 오월선 그리고 이제 시월선, 이십일선 이렇게 미세하게 우상향 흐름으로 전환이 되고요. 그리고 이렇게 이제 이쁘게 이평선이 정배열이 되고 있는 상황입니다. 원래는 사실 사월 달에 이렇게 큰 장대 양봉이 나와주면서 더 크게 이렇게 이격도가 벌어졌었는데요. 여러분들 아시다시피 지금 이제 약간 눌린 형태이기 때문에 살짝 꺾인 형태죠. 그렇지만 이 정배열에 있어서는 흐름은 변함이 없습니다. 자, 최근에 거래량이 이렇게 크게 터져줬고 이제 오월 달, 이번 달에는 이제 거래량이 조금 많이 줄어든 그런 상황이에요. 이게 바로 거래량이 한번 팍 터지고 이렇게 주는 게 바로 세력의 특징입니다. 세력이요, 초기 진입할 때 이렇게 팍 하고 터트려요. 그리고 나서 이 정치 테마라는 거의 이 테마 특성상 이 기대감이 수급이 완벽히 쏠리면서 세력이 이렇게 크게 터트리고 지금 확 빠진 그런 상황이에요. 사실상 세력주들은 보통 이런 패턴을 보입니다. 자, 그래서 지금 양봉 전환되면서 이제 박스권이 이제 상단 돌파해 준 그런 사월달 이제 봉이었고요. 그러다가 삼천 원 초반대까지도 갔었어요. 그리고 사천 원 초반대까지도 갔었고, 그런데 이 종목이 플랜티넷 같은 경우에는 이천 원 초중반에 이 지지선이 남아있거든요. 그래서 그 지지선을 지금 잘 지금 지지해주고 있어요. 강력하게 지지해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저는요, 이 플랜티넘 같은 경우에는 앞으로 주가 방향이 어떻게 흘러갈 거냐고 보냐면, 지금 이제 세력이 한번 일 차로 매집을 해서 팡하고 터뜨렸단 말이에요.
그리고서 계속해서 서서히 줄여나가고 있는 상황입니다. 지금 보시면 줄여나갈 때도 장대 양봉을 중간에 한 번씩 이렇게 터트려줘요. 그리고 거래량도 같이 실려주고요. 그러면서 이렇게 하락을 시키는 개미를 터는 그런 패턴이 나와주고 있고, 이제 그리고 나서 강력한 지지 라인인 이천 원 중반, 이천오백 원대 여기에서 세력이 어, 다시금 매집을 할 가능성이 굉장히 큽니다. 그래서 저는요, 지금 구간이 상당히 여러분들이 매수하시기에 좋은 구간이기도 하다. 그래서 여기에서 세력 매집하면서 이 차로 빵하고 터트려준 이런 패턴으로 흘러갈 것으로 보이고, 우리는 언제 매도하느냐? 바로 이 구간에서 매도를 하는 겁니다. 우리의 전략은 이렇다라는 거 크게 한번 말씀드렸고요. 자, 그래서 플랜티넷이 이렇게 긍정적으로 주가 방향 흘러갈 걸로 보이는데, 제 기법 이론들로 상승 근거를 좀 풀이를 해봤습니다. 이평선을 봤을 때 이제 오늘 일봉으로도 한번 봐야죠. 오일선 그리고 이제 이십일선, 사십일선, 육십일선 이렇게 가고 있는데요. 오일선이 앞서 말씀드렸다시피 하락을 시켰잖아요. 이 세력들이. 그래서 고개를 살짝 숙이고 있어요. 그 외에는 이제 이십일선, 사십일선, 육십일선, 백이십일선은 정배열이고요. 오일선이 이제 고개를 살짝 꺾은 형태다. 그렇게 보시고 보실 수가 있고, 그리고 볼린저 밴드 봤을 때는 종가가 상단선을 좀 강하게 돌파하면서 그 위에서 종가가 위에 있었는데 단기 과열이죠. 그러다가 중심선과 하단선 이 이격이 좁아지면서 어, 급등해서 약간 꺾인 그런 모습을 좀 보여주고 있어요. 그래서 다시금 급등을 칠 이 이 차 매집을 할 만한 이 이제 자리다라고 보여지는 거죠. 그리고 지금 자리가 더 좋은 게 이 스토캐스틱 지수로 봤을 때는 이렇게 과열이 되면서 팔십 이상을 웃돌았어요. 그러면 사실 여러분들이 들어가시면 어, 조금 리스크가 있는 자리인데, 지금 같은 경우에는 어, 사실 지금 스토캐스틱이 많이 좀 내려온 상황이어서 여기에서 여러분들이 눌린 상황에서 이렇게 올라갔을 때 수익 이제 실현을 하기에 더 용이한 자리이기도 하죠. 거래량은 이제 크게 상승했을 때 같이 받쳐준 형태로 이렇게 나와주고 있습니다. 자, 어떻게 보면 이 플랜티넷 같은 경우에는 매도 압력을 세력들이 잘 컨트롤하고 있다. 그래서 어, 지금 이제 매도를 이제 개미를 터는 모습이기도 하지만 강력한 지지 라인인 이천 원 중반대는 싹 지키고 있는 그런 형태예요. 그래서 덕분에 이 상승 흐름을 완전히 꺾진 않은 그런 상황이고, 하지만 단편적인 짧은 시야로만 보시면 멀리 숨어있는 변수는 잡을 수 없어요. 그래서 변수 꼭 잡으셔야 되는데, 야, 이 플랜티넷에 어떤 변수가 있냐 좀 살펴봤더니 지금 일단은 스토캐스틱 과열됐다라고 했잖아요. 급등에 대한 피로감으로 인해서 이거에 대한 이제 변수를 꼭 잡으셔야 돼요. 그래서 앞으로 이 플랜티넷 같은 경우에는 지금 이제 지금 많이 털었잖아요. 개미 털기도 나왔고 했, 했는데 여기에서 이제 급등에 대한 피로감으로 인해서 단기 조정이 일시적으로 올 수 있다라는 겁니다. 그리고 연속적으로 지금 상승에 따른 이 차익 실현 매물이 지금 약간 이제 같이 쏟아진 부분이기 때문에 지금 여기서 물리신 분들 같은 경우에는 변수를 꼭 잡아주셔야 된다라는 말씀 드리고 싶고요. 이 변수 잡기는 여러분들 이제 걱정하지 마세요. 제가 잡아드립니다.
어, 그래서 지금 플랜티넷 같은 경우에는 이 마지막, 지금 이제 마지막 단계라고 보는 이 강력한 지지라인 안에서 변수 잡기 이후에는 지금 이 종목 같은 경우에 이천칠백 원이잖아요. 저는 오천 원, 육천 원대까지도 충분히 가겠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고요. 목표가 말씀드리면 오천 원, 육천 원대까지 잡아볼 수 있겠다. 그래서 드디어 개미털기 다 끝나갔고요. 저는요, 이 마지막 상승 다음 주 보고 있습니다. 다음 주부터 어마무시한 대폭등, 찐 상승이 나와줄 걸로 보여요. 이슈가 터지면 저는 사실 오, 육천 원 금방 더 뚫고 올라갈 수도 있다고 봅니다. 자, 이슈는 뭐냐? 바로 제 세력 지수에 포착된 세력 이슈인데요. 저는 저만의 시그널을, 저만의 신호를 알고 있거든요. 지금 보시면 이 분홍 색깔 선이 보이실 겁니다. 이게 바로 세력선이에요. 그리고 화살표 보이시죠? 이제 이게 여러분들 제가 이 화살표와 세력선을 보시면 이 상당 물량이 많이 매집되면서 세력들이 지금 하락을 시키고 이 차 매집을 하는 정황이 발견이 됐습니다. 이 세력선에 의해서. 그래서 이 자리가 의미가요, 단순 결과가 아니라 전략적 매집의 형태로 지금 이 매-, 패턴이 흘러가고 있다라는 거. 그래서 제가 지금 이 지수 같은 경우에는 제가 수식을 걸어둔 지수이기 때문에 이 부분이 굉장히 중요해요. 그래서 이 부분은 제가 잠시 뒤에 자세히 설명드리도록 할 거고요. 제가 매매할 때 중요하게 생각하는 또 매매법이 있습니다. 이거를 먼저 말씀드려야 여러분들이 이 세력 이슈, 세력선과 화살표 같은 경우도 잘 이해하실 수 있을 것 같아서 이거 먼저 말씀드리고 이어서 말씀드릴게요. 자, 여러분들, 우리가 매매를 할 때 가장 중요한 게 뭔 줄 아시나요? 바로 세력입니다. 세력. 이 세력이 어디에서 힘을 실었는지 알 수 있는 세력선에 대해서 오늘 좀 말씀을 드릴 거예요. 자, 차트를 한번 보시면요, 여러분들 지금 분홍 색깔 선이 보일 겁니다. 제가 조금 더 잘 보이게 이렇게 형광펜으로 칠해 둘게요. 이게 바로 세력선이에요. 제가 수식을 걸어둔 이제 선 지표인데요. 매수와 매도 세력이 어떤 가격대에서 힘을 실었는지 보여주는 아주 중요한 기준이 되기도 합니다. 그래서 저는 이제 저만의 신호인 이 세력선으로 매매를 하고 있어요. 제가 여러분들 밥 먹고 하는 게 이거 차트 보는 겁니다. 그래서 세력이 언제 또 얼마나 들어왔는지 맨날 모니터 보면서 이제 모니터 앞에서 주식을 한 호가라도 잘 사고 또 한 호가라도 잘 팔려고 하는 사람이라서요. 지금 보시는 이 세력선도요, 제가 제일 높은 확률로 수익을 안겨준 세력선이기도 해요. 제가 사실 이 세력선을 찾기까지 거의 진짜 십 년이 넘게 걸린 것 같아요. 시행착오가 정말 많았습니다. 제가 처음에 이 주식을 시작할 때 삼백만 원 가지고 시작했어요. 근데 이걸로 이제는 수익 내고 또 생활도 하고 이제 전부 다 이걸로 이제 먹고 사는 거죠. 그래서 사실 제가 지금 이렇게 수익을 낼 수 있는 이유는 안주하지 않고 계속 시장 보면서 공부를 하고 있기 때문에 가능한 거라고 생각하고요.
여러분들이 주식을 하나를 사시더라도 잘 사고요. 또 하나를 팔더라도 잘 파실 수가 있어요. 그래서 제가 이 지표의 수식을 걸어둔 이 세력선을 중심으로 이제 시장의 흐름을 좀 해석하고 또 매매에 활용할 수가 있습니다. 자, 보시는 이 종목은요, 이제 한국 피아이엠이라는 이제 종목인데, 이 지금 보시면은 화살표가 보이실 거예요. 화살표. 이 화살표도 제가 수식을 걸어둔 화살표입니다. 화살표 발생하면서 제가 어, 이 화살표는 어, 슬슬슬슬 세력이 매집하겠다라는 신호이거든요. 그래서 지금 어, 빵하고 터져줬어요. 그래서 아, 슬슬 움직이겠다라는 거구나. 그래서 화살표가 뜨고 이렇게 세력 매집이 시작이 된 겁니다. 그리고 이 세력이요, 이 종목 같은 경우에 조금 개미 털기가 빨리 진행이 되긴 했습니다. 개미를 이렇게 슬슬슬슬 또 털고 나서 화살표가 또 한번 빵 하고 터져줬어요. 어때요? 자, 지금 화살표 빵 하고 터지면서 이날 또 수익권이었죠. 그리고 화살표 또 뜬 날 또 수익권이었습니다. 자, 그래서 이렇게 쭉쭉쭉쭉 상승이 나와줬는데요. 자, 오늘 이 한국 피아이엠 같은 경우에 우리 구독자님들 저에게 문자 남기신 분들 한해서 제가 여러분들 답장도 해드렸었죠. 문자를 또 보내드렸습니다. 여덟 시 삼십이 분에 지금 구독이라고 문자 남겨주신 분들에게 한국 피아이엠 사셔라 이제 매수 알림 드렸고요. 어, 이때는 매도 알림 제가 드렸던 건데 이게 열 시 사십이 분쯤으로 어, 기억을 해요. 열 시 사십 분쯤인데 확인해보니까 열 시 사십이 분쯤 되더라고요. 근데 이때 이제 빼자라고 여러분들에게 말씀을 드렸었고, 이때 이제 여러분들 매수하신 분들, 그리고 이제 제가 장 전에 이렇게 말씀드렸으니까 딱 장 시작하고 매수하시고 이때 열 시 사십 분쯤에 여러분들이 매도를 제 알림 신호에 따라서 하셨다면 오늘 수익이 어떻게 됐는지를 한번 보자고요. 자, 지금 보시면요. 한국 피아이엠 이렇게 장 시작했을 때 사셔서 열 시 사십 분경 여러분들에게 매도 알림을 드렸기 때문에 지금 거의 이 수익이요, 십삼에서 십오 퍼센트 정도의 수익이 나와줬다라는 거예요. 자, 그래서 이 화살표와 세력선만으로 이렇게 상당 물량 매집이, 이제 세력의 매집이 시작됐다라는 것을 알고, 어, 이 자리가 정말 어, 그냥 자리가 아니구나, 단순한 자리가 아니라 굉장히 의미 있는 자리겠다라는 것을 제가 알아차리고 우리 구독자님들에게 알림 신호를 드린 거죠. 자, 그래서 여러분들 이 화살표와 세력선 제가 이제 수식을 걸어뒀기 때문에 정말 많은 시행착오 끝에 제가 제일 많은 수익을 안겨준 이 수식을 걸어둔 거거든요. 그래서 사실상 굉장히 많이 수익이 지금 맞아 떨어져 가고 있습니다. 자, 다음으로 지금 비츠로시스 오늘 좀 가, 잘 간 그런 종목이죠. 자, 비츠로시스 역시도 한번 보면요. 오늘 상당히 지금 유의미하게 이렇게 좀 자리가 또 좀 떠졌어요.
이 종목 같은 경우에는 세력이 상당히 좀 특이한 움직임을 좀 움직여줬던 그런 세력이었어요. 그래서 저는요, 이때부터 또 화살표가 뜨고, 아, 비츠로시스 조만간 빵하고 터져주겠구나. 왜냐면 세력이 매집을 시작을 했으니까. 그렇지만 바로 올리지 않았습니다. 이 종목 같은 경우에는. 그래서 관망을 하다가요, 아, 오늘 또 뜨는 거예요. 그래서 아, 이건 또 심상치 않다. 이렇게 또 한 번 뜨고 이 당일에 또 화살표가 같이 떠준다는 건 상한가 가능성도 있겠다라는 것을 알고 여러분들에게 이 비츠로시스 역시도 문자를 드렸습니다. 자, 비츠로시스 여덟 시 오늘 사십칠 분에 여러분들 매수 신호 드리겠다. 이제 오늘 화살표 뜨고 세력 매집이 엄청난다 라고 연락을 드렸었고, 어, 상한가 가자마자 얘 같은 경우에는 사실 아홉 시 거의 조금 넘기자마자 상한가를 갔기 때문에 이제 바로 그냥 여러분들 잘 파시기만 하면 된다라고 신호를 역시 드렸습니다. 자, 그래서 여러분들 이 비츠로시스 화살표 뜨고 나서 세력들 모아가기 시작한 거고, 지금 세력선이 아주 수직으로 빵 하고 떠줬죠. 수직으로 이게 솟았잖아요. 지금 이거 솟으면서 지금 어때요? 빵 하고 떠줬죠. 또 그래서 이렇게 세력선 올라갈 때 종목이 터져줬다. 그래서 오늘 상한가 간 종목입니다. 그래서 앞으로 여러분들이요, 이런 종목을 사셔야 되는 거예요. 이런 종목을 앞으로 터질 만한 이 비츠로시스 같은 종목을 사셔야 돼요. 그래서 제가 이 비츠로시스처럼 터질 만한 종목을 여러분들에게 드리겠습니다. 저는 이렇게 세력선으로 세력선으로 세력의 이 숨은 의도를 알아내고 이거를 차트에 녹일 줄 아는 사람이에요. 그래서 이게 차트가 터진다라는 것을 제가 여러 번의 이 수식을 걸어보면서 시행착오 끝에 알게 된 사실이거든요. 그래서 제가 수식 걸어두고서 몇 번을 테스트를 해봤어요. 다 맞아요, 지금. 그래서 어, 얼마 전에도 유진로봇이랑 또 서울전자통신 수익을 냈고요. 그래서 저한테 이제 문자 남기신 우리 구독자님들에게 여러분들 그 서-, 유진로봇도 그렇고 서울전자통신도 그렇고 이십오 퍼센트 이상씩은 거의 여러분들 제 알림 신호만 딱 보고 딱 들어가셨다면 충분히 수익을 내셨죠. 익절하고 또 다들 나오셨고. 그래서 저 같은 경우에는 한 삼백 가지 정도의 이 매매 기법이 머리에 숙지가 돼 있어요. 이게 과장이 아니라 사실 한 가지 한 가지 이 기법이 정립되다 보니까 변형이 나오면서 삼백 가지까지 늘어나게 됐고요. 그게 바로 이 수식을 걸어둘 수 있는 저의 어떤 기반이 되기도 했습니다. 그래서 제가 이런 식으로 이렇게 매도 타점으로 좀 수익을 내고 있는 사람이고, 어, 저는 어떻게 이렇게 여러 가지 좀 매매법으로 좀 이제 차트를 보고 또 여러 가지 시황을 보면서 매일마다 이제 매수와 매도를 하는 사람이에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제가 매수하고 또 매도하는 곳, 제가 사고 파는 곳 궁금하다 하시면요, 여러분들 잘 사서 어, 최고가에 매도할 수 있게끔 노려보실 수 있어요. 그래서 제가 여러분들 한호가라도 비싸게 파실 수 있게끔 도움을 드려야죠. 어, 저는 이제 유튜버답게 우리 구독자님들에게 영상으로 이렇게 사례와 함께 또 증명을 하고 있는데요. 타점이라는 거는 한호가라도 비싸게 팔려면 또 빠른 대응이 굉장히 중요하더라고요. 제가 이렇게 아무리 뭐 완벽하게 예측하고 뭐 수식을 걸어두고 뭐하고 해도 저만 수익 내고 있어요. 왜냐면 이 영상이 올라가면요, 이미 다 지난 거예요. 왜냐면 영상을 만들고 올리기까지 시간이 너무 오래 걸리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제 번호를 이렇게 오픈을 한 겁니다. 공일공 칠오팔오 팔삼오사. 제 번호로 여러분들 구독이라고 딱 두 글자 남겨주시면 되겠어요. 그러면 여러분들 제가 직접 매매하는 이 매매 타점 필요하다 하신 분들 문자 남기시면 저희 채널에서 종목을 사고 팔 때 같이 신호를 드릴 거예요. 방법 간단하죠, 여러분들. 그래서 꼭 받아보시길 바라고요. 네, 제 채널 구독, 좋아요 눌러주신 분들이 위에 제 전화번호로 구독이라고 남겨주시면 되는 겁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어, 꼭 받아보셔서 여러분들이 한호가라도 또 비싸게 파실 수 있게끔 이제 최대한 이제 수익을 내실 수 있게끔 받아보시길 바라고요. 자, 분석하던 종목 마무리해야겠죠. 그래서 끝까지 영상 또 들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플랜티넷 이번 상황 단순 흐름 아닙니다. 현재 세력 유입 또는 실질적 수급 집중이 발생했다라는 신호로 해석되는데요. 한마디로 세력이 한 번 더 크게 올려서 크게 먹겠다라는 거죠. 우리는 이때 이제 매도하는 전략 말씀을 드렸습니다. 다만 앞서 말씀드린 대로 단편적인 시야로 보시면 변수 잡을 수 없어요. 그래서 변수 잡기 꼭 하셔야 되는데 제가 마-, 앞서 말씀드렸다시피 플랜티넷 이렇게 크게 상승할 만한 종목이라고 말씀드렸잖아요. 이 좋은 기회에 우리가 한호가라도 비싸게 팔아야겠죠. 그러기 위해서는 변수 꼭 잡으셔야 된다. 이건 걱정하지 말라고 말씀드렸습니다. 제 번호로 여러분들 공일공 칠오팔오 팔삼오사로 구독이라고 딱 두 글자죠. 한 통 남겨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지금 이 플랜티넷 전략적인 매집 이후에 추세 돌파 시에 본격적 상승 흐름 나올 것으로 보이기 때문에 여러분들 꼭 한호가라도 비싸게 팔기 위해서 변수 잡기 꼭 필요하시다. 그래서 여러분들 아직 좋아요 안 누르신 분 혹시 계신가요? 일 초면 됩니다. 바로 한 번씩 좋아요 눌러주시고 이어서 시청 부탁드려요. 저도 전업을 뛰고 있어서 제가 직접 매매를 매일마다 하고 있습니다. 제가 계속해서 매매하면서 여러분들에게 좋은 방향 잡아드릴게요. 그래서 이제 이 플랜티넷 제가 또 단기 고점 목표가도 말씀드리겠다라고 했는데요. 저는 이 플랜티넷 이제 곧 삼천사백 원 간다라고 보고 있고요. 앞서 말씀드린 대로 기업에 대한 부분도 한번 짚고서 이제 세력 이슈에 대해서 이어서 말씀드릴게요. 지금 이제 특히나 이제 사회적인 어떤 불안감으로 인해서 청년 일자리들이 많이 막혀 있는 상황이었죠. 그 상황에서 지금 최근에 이 일자리 관련한 종목들로 많이 이제 주도주 역할을 한 게 이 플랜티넷입니다. 최근에 어, 이 대선이 조기 대선 국면으로 좀 맞이하면서 일자리 정책에 대한 확대가 많이 좀 기대심이 나와줬어요. 어, 지금 이 시장이 굉장히 커지면서 이십팔조 원 규모의 청년 일자리 사업에 직접 연관될 수 있다라고 합니다. 그래서 기대감이 많이 커진 상황이고, 여기다가 에이아이 기술 이제 접목도 많이 되고 있는 상황이고, 여기다가 또 실적 개선에 대한 뉴스도 재부각이 된 상황이에요. 그 말인 즉슨 이 플랜티넷이 지금 뉴스에 관련한 변동이 굉장히 크다라는 겁니다. 어, 하루에도 몇십 퍼센트씩 이 가격이 뉴스에 따라서 변동이 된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오늘 이 플랜티넷, 이 플랜티넷 관계자에게 앞으로 나올 강력한 새로운 세력 이슈에 대한 정보를 받았습니다. 제 정보랑 이론 그리고 인맥까지 총동원해서 이 플랜티넷 세력들의 목적과 의도를 알아낸 데 성공한 거예요.
정보 받은 지 얼마 안 됐고요. 자금 규모가 상당히 큽니다. 앞서 일자리 이십팔조 원까지 넘어간다라고 했잖아요. 정말 큰 이슈예요. 이것보다 더 큽니다. 그래서 지금 이 플랜티넷만의 개별 이슈, 이게 굉장히 중요한데 개별 이슈를 제가 정보를 받은 거고요. 그래서 지금 여러분들이 한마디로 이 세력이 이렇게 한번 올렸다가 털고 다시 한번 올릴 때 세력에게 두 번은 당하시면 안 된다라는 말씀입니다. 그래서 지금 원래 우리가 이렇게 세력들이 움직이는 이 세력주 같은 경우에는요, 여러분이 딱 두 가지 아셔야 돼요. 첫 번째로는요, 본격적으로 세력들이 주가 올릴 때 언제 이 호재를 터뜨리는지, 기사가 언제 발표 나는지 아시는 것 중요하고요. 두 번째로는 매수 매도에 대한 세력 시나리오, 이걸 차트적으로 미리 이제 풀 줄 아셔야 돼요. 그래서 이거를 여러분들 제 세력선 앞서 말씀드렸죠. 이 분홍 색깔 세력선과 더불어서 화살표까지 이 제가 수식을 걸어둔 이제 지표인데요. 여러분들 세력선과 화살표를 봤을 때 그리고 앞서 말씀드렸던 이 세력 이슈까지 연결해 보니까 교차점처럼 싹 교차되면서 수익 구간이 보이더라고요. 제 세력 이슈 제가 공유해 드리겠습니다. 이 정보 받으실 분들은요, 제 번호 공일공 칠오팔오 팔삼오사로 구독이라고 딱 두 글자 문자 한 통 남겨주시면 해당 정보 제가 실시간으로 보내드릴게요. 여러분들 정보 꼭 받아보시고 확인해 보시길 바랍니다. 자, 여러분들 여태까지 나왔던 뭐 이십팔 조니 뭐니 크면 뭐예요? 이미 이 차트에 다 이제 녹여져 있는 거기 때문에 앞으로는 효력 없습니다. 새로운 개별 이슈를 아시는 게 중요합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지금 이 플랜티넷 같은 종목을 제가 왜 굳이 다룰까요? 저도 이렇게 올라간 거 다루면 좋겠죠. 이거 다 떨어진 거 왜 제가 다룰까요? 어, 이 플랜티넷이 앞으로 이 차 매집 후에 굉장히 크게 상승할 만한 종목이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제가 뭐 플랜티넷에 여러분들이 사라고 권장하는 건 아니에요. 그치만 여러분들이 나중에 어, 이 이슈를 아시고 나서 저걸 미리 알았더라면 하실까봐, 오늘 영상이 기억나실까봐 제가 받자마자 이 정보를 공유해드리고 있는 거고요. 제가 이 정보 싹 다 공유해드릴 거고, 처음 보시는 분들은 스스로 정보 한번 받고 검증해보세요. 왜냐면 처음 제 영상을 보신 분들은 이게 뭐지 싶으실 거예요. 그래서 한번 스스로 받아보시고 검증해보시는 시간을 갖도록 하시고요. 이제 매번 제 영상을 꾸준히 이제 챙겨봐 주시는 우리 구독자님들은 너무나 잘 아시고 저에게 계속해서 도움을 받아보시니까 잘 아시고 계실 거라고 생각합니다. 이제 제가 처음에는요, 이 유튜브에 그 이 정보를 그냥 올려버리기도 했어요. 다른 이 종목에 대한 이제 이슈나 정보 알고 그러면 여러분들에게 따로 알려드린 게 아니라 유튜브에 막 올렸는데 그거를 보시고 유료로 팔아버리시는 분들이 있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너무 허무해서 이제는 제 번호 오픈을 했고요. 제 번호로 여러분들 문자 남기시면 제가 이제 문자 남기신 분들 한해서만 드리고 있습니다. 저도 사실은 이렇게 하는 절차가 조금 번거롭긴 해요. 하지만 여러분들이 그냥 팔아버리시고 유료로, 유료화해버리시는 분들이 있기 때문에 저는 이걸 유료로 팔고 싶지 않거든요. 저의 구독자님들 한해서 여러분들에게 공유해드리고 싶은 거거든요.
그래서 제가 오늘 좀 영상을 정보를 받자마자 바로 찢다 보니까 좀 두서없이 말했는데 연락 주시면 미공개 이 세력 이슈에 대한 부분들 다 전달해 드릴 거예요. 여러분들 정말 깜짝 놀라십니다. 주식의 새로운 세계가 펼쳐지니까요. 마무리 요점 정리하겠습니다. 자, 플랜티넷 지금 이제 어, 굉장히 양봉이 많이 떴고 계속해서 조금 긍정적인 흐름이 나왔다가 개미털기로 한번 이렇게 나, 하락을 해버렸어요. 하지만 지금 정치 테마란 이 테마 이슈 자체는 사라진 게 아닙니다. 이 이슈는 있고요. 이미 이 효력이 없을 뿐, 이 이미 원재료는 있고요. 이 원재료에서 파생된, 이 파생된 것 중에 가장 큰 놈을 지금 제가 정보를 얻은 거예요. 이걸로 다시 한번 크게 갈 겁니다. 우린 이때 팔자고요. 자, 그래서 변수는 그 안에 꼭 이제 잡아야 되고 세력 이슈로 차트풀이 해서 상한가에 상한가 상한가 이렇게 먹고서 오, 육천 원에 팔 수 있다. 그래서 이 목표로 수익을 내셔야 됩니다. 이 부분 걱정 마시고 문자 남겨주시면 되겠습니다. 공일공 칠오팔오 팔삼오사로 문자로 구독이라고 딱 두 글자만 남겨주시면 되겠습니다. 어, 앞서 보신 것처럼 제 정보와 인맥 그리고 세력선을 적용해서 저희 채널에서 플랜티넷 매도할 때 타점 알려드릴게요. 무료니까 모두 다 받아가시면 좋을 것 같네요. 오늘도 영상 끝까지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전 다음 영상에서 더 좋은 정보로 찾아올게요.